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. 와, 진짜 선생님들 너무 아름답다. 그죠? 아.
아니,
물 색깔 좀 보세요. 물 색깔. 야, 왼쪽에 여기 물 색깔.
좋네, 좋네.
바다가 없으면 정화가 안 될 텐데.
낚시도 하네요. 저희 사람은. 선생님, 여기는 낚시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.
어?
낚시 면허증. 우리나라도 그렇죠. 낚시 면허증 있는 사람만 낚시를 할 수가 있는데 낚시 면허증도 마을의 규모에 따라서 최대한 받을 수 있는 면허증은 여덟 장까지. 자, 그래서 뭐 이렇게 놀러 오는 사람들한테 면허증을 빌려줘서 우리가 이제 면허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 호수가 튠 호수라는 호수예요. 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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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튠. 여기 있는 이런 눈들은 이제 만년설이 아니어가지고 다 이제 조금 따뜻해지면 다 녹아서 아무것도 여기는 눈이 남지 않아요. 선생님들 옛날에 자, 이 알프스 산맥은 바다에 가라앉아 있었던 산맥이에요.
음,
근데 지각이 변동하면서 땅 위로 솟아오른 거죠. 밑에 있었던 바다 밑에 가라앉아 있던 땅이 사-, 올라와가지고 수천 년 수만 년 세월이 흐르면서 자, 산에 눈이 쌓였고 그 눈이 녹으면서 계곡 사이로 물이 들어와서 이런 호수가 생긴 거예요.
음, 음, 음,
선생님들 이런 호수들은 어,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다 빙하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자연호수이고 그래서 이 수위가 어, 비가 많이 내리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. 그리고 옛날에 어, 이 천팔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호수가 얼었어요. 사람이 걸어서 건널 수 있을 정도로. 근데 지금은 지구 온난화에 인해서 호수가 얼지 않습니다.
음.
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이 호수 위를 걸어 다니는 거는 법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어요.
그렇지.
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? 저거
걸어 다닐 수가 없지. 우리는.
올라가는 게 어떻게 올라가지?
자, 선생님들 우리가 그래서 오늘 낙농업, 여기 이제 주로 낙농업 한다고 얘기했는데, 자, 우리 오늘 저녁 때 치즈 퐁듀를 드시는데 두 부류의 손님이 계십니다. 맛있다.